오늘은 하남으로 주말 외출 다녀왔어요. 맛집부터 다양한 놀거리까지 빠르게 보여드릴게요. 여기는 브런치 카페 겸 소품샵인데 예쁜 식기들이 진짜 많았어요. 특히 이 곰돌이 키링 하나 살걸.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갈 건데 벌써 분위기 너무 좋죠. 대표 메뉴 세 가지 주문했는데 옥수수 새우 피자, 명란 새우 파스타, 에이미 브런치까지 편집하면서 또 먹고 싶어서 침 꿀깍 삼켰어요. 디저트 먹으러 가기 전에 산책 한번 해주고 한옥 감성 베이커리 카페에 갈 건데 한옥 컨셉에 어울리는 디저트까지. 사실 빙수만 먹으러 왔는데 너무 많이 시켜버렸다는 거.
너무 많이 시켜버렸다는 거.
이제 소품샵 구경할 건데 제가 좋아하는 다마고치도 있고 애니 굿즈도 진짜 다양했어요. 이 피규어 살까 말까 고민했는데 집에 와서 계속 생각나더라고요. 저는 이렇게 구매했답니다. 바로 옆에 가챠샵이 있는데 아니 라라의 스타일기 메지루시가 있는 거예요. 바로 돌려봤는데 라라가 나왔어요. 라라도 좋지만 한 번 더 돌려볼게요. 기계 앞에서 나붕이 나오라고 막 빌었는데 과연 뽑았을까요? 이 맛에 가챠 못 끊습니다. 시나모롤 키링 바로 가방에 달아주고 마지막으로 스타필드 가서 쇼핑할 건데 바로 입구에 대왕 잔망 루피가 있는 거예요. 팝업 스토어 굿즈들 열심히 구경하고 웃긴 선글라스 저만 껴보는 거 아니죠? 온 김에 새 운동화도 쇼핑하고 얼른 집에 가서 방 꾸며야지.